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세 번째 시간입니다. 어, 제가 그 조금 더 이제 모니터링 하면서 조금 더 여러분한테 글자도 잘 보이게 하려고 어, 많이 노력했습니다. 오늘 감사한 것은 어, 이제 에, 이 성경책이 왔습니다. 예, 가제본이지만 에, 이천백사십사, 이천백사십사 페이지, 삼십이 페이지 한 섹션씩 해가지고 묶음씩 해가지고 육십칠 개, 요 한 섹션씩 읽으면 거의 한 두 달 정도 걸리고요. 어, 이 두께나 이런 것들은 어, 보통 성경책보다는 좀 큰 것 같아요. 예, 크고, 그 다음에 우리 맛사 사이즈 되고, 어, 그리고 여러분한테 조금 보여드리면, 뭐 예를 들어 이렇습니다. 시편 같은 거 보여드리면 여러분한테, 그래서 저도 이거 보면서 어, 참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요. 어, 좀 패턴이 다른 건 이런 거예요. 조금 제가 화면을 가까이서 여러분 비춰드리겠습니다. 앞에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예, 잘 안 보이네요. 예, 예, 한 요 정도. 어쨌든 여기 보시면, 어, 굉장히 이제 패턴 자체가, 어, 조금 뭐라 그러죠? 어, 원문도 들어있고 한 칼럼으로 되어 있습니다. 보통 성경은 두 칼럼이잖아요. 예, 그렇게 되어 있고요. 또 그 내용이 여기 있으니까 오늘 본문을 한번 좀 같이 보면서 <clears throat> 오늘 세 번째는 어, 이 맛사 성경에 대해서도 말씀드리는데, 맛사는 읽으면 공부가 된다 합니다. 특별히 이 부분이 이제 레위기, 어, 레위기 칠 장 부분입니다. 어, 읽으면 공부가 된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원문으로 생각을 한다. 여러분들 원문으로 생각을 많이 해야 돼요. 어, 우리가 너무 그냥 그, 어, 한글 성경에 이제 번역된 것들에 의해서 굉장히 그, 어, 많이 의존하게 되고 또 이미 또 결정되어지는 그런 경우가 많아요. 예, 그러나 우리가 이 원문을 보면 이 뜻도 여러 가지로 이제 가능성이 있고요. 또 많은 공부에 이제 참고가 될 걸로 생각합니다. 뭐 저는 이 성경이 완벽하다 이렇게 생각 안 합니다. 아, 이제까지의 발전에 조금 더 나은 것이 되고 또 뭐 여러 가지 부족한 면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어, 제시해주면 이 성경의 장점은 뭐냐면 제가 맛사를 하면서 계속 수정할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더 완벽한 성경으로 revise 되고 또 뭐, 어, 작은 뭐, 어, 실수가 있다면 또 고쳐지고, 연구 성경이니까 일단은 우리 학자들이나 또 설교하시는 분들에게 많이 도움이 되겠습니다. 이 맛사티비는 이제 뭐 설교나 이런 것들은 뭐 여러분들이, 어, 설교 잘하시는 또 우리 목회자, 목회 잘하는 분들 들으시고, 저는 이제 성경을 연구하는 사람이라 어, 그런 연구했던 그런 내용들 어, 여러분들과 성경 원문이라든지 그 다음에 공부라든지 어, 또 주석이라든지 뭐 이런 자료들을 많이 제공하고자 합니다. 어, 지금 보면은 먹방도 많고 세상에 정치 이야기도 많고 뭐 엄청나게 많은데 성경에 관한 말씀의 공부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어, 뭐 미래가 어떻게 될 것인가 이런 것도 많은데 성경이 얼마나 이 대단한 책입니까? 저는요, 어, 이 성경 정말 이 여기 여러분에게 보여드리지만 이 성경 얼마나 대단한 책인지 참, 어, 이 성경은요, 이게 이제 오늘 온 마사 성경이죠. 성경은 어, 그야말로 기록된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 가장 좋은 거는 어, 비씨 지금도 삼천오백 년 전에 모든 내용들을 다 기록해가지고 오늘날도 읽어도 이해가 되잖아요. 공부 조금만 하면. 그러니까 이게 기록된 그대로 있어요. 뭐 주관적으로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여러분 나름대로 또 체험도 하겠지만, 그러나 어, 이 기록된 말씀 넘어가지 마라. 성경 말씀한 대로 그대로 우리가 읽고 연구하고 하면 하-, 살아계신 하나님을 여기서 만날 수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성경이 뭐 사어라 하는데, 아, 사어 아닙니다. 살아계신 말씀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성경을 연구할수록 우리에게 기쁨도 있고, 어, 세상에 대한 많은 관심보다는 뭐 정치나 뭐 많은 관심보다는 이 성경에 좀 관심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신학하는 분들에게도 어, 조직신학도 좋고 다 좋은데 너무 뭐 논란 가지고 뭐 싸우고 사실 구원 문제도 아닌데 너무 그런 거 보면 제가 안타까워요. 성경 자체에 빠졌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어, 정말 이 성경 말씀이 너무 좋고 사도 바울이나 이런 분들을 너무 존경합니다. 예수님 다음으로 사도 바울을 존경하고 정말 대단하다. 아, 다음에 한번 빌립보서 강해도 원문으로 한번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제 그 제시해 드린 거는 뭐냐면 이겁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제 보면, 자, 여기 이제 놀라운 것들이 있죠. 어, 우리가 이때까지 번역해왔던 내용들이 너무 규정이 되는데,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원문을 읽고 원문을 통해서 조금 아이디어를 가지자, 원문으로 생각하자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겁니다. 우리가 오경에서 연구하다 보면 이거는, 에, 여러분들이 여기 나오죠. 예, 여기 나오는데, 어, 예를 들어서 볼까요? 여기 보시면, <clears throat> 어, 여기 크니까 뭐 보이죠? 예, 충분히 보일 겁니다. 태움제. 우리나라 성경에는 번제라고 했어요. 근데 제가 이제 중국어 성경을 많이 봤어요. 보니까 중국어 성경에 번제되어 있더라고요. 번제, 소제, 뭐 화목제 거의 다 중국어. 그래서 우리나라가 처음에 성경, 어, 이렇게 번역할 때 중국어하고 한자가 같으니까 그대로 발음을 한 게 많은 것 같아요. 그게 틀렸다기보다는 그게 꼭 원문의 강조와 다를 수 있어요. 그러니까 꼭 우리가 이때까지 왔던 번제, 히브리어는 올라거든요. 알라 또는 올라인데 올라 이렇게 되는데, 이거는 이제 올려드리다, 태운다, burnt offering 이런 뜻이에요. 태움제, 온전히 올려드리는 제물. 어, 그래서 이렇게 이제 번역할 수도 있고, 뭐 속죄제는 뭐 할 수가 없어요. 속죄제 뭐 이런 거라든지, 그 다음에 어, 속건제도요. 속건제도 이 어, 여기서는 이제 제가, 어, 요거는 이제 속건제도 여기서는 이제 또 두 가지로 이제 번역을 제가 한 것 같은데요. 어, 이 아시, 아시, 아샴 같은 것도 사실은, 어, reprobation, restitution, 이, 어, 배상제라고 할 수도 있고요. 또 속건제보다 속건제로 할 수도 있지만 배상제. 그래서 개념들을 우리가 다르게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어, 셸렘 또는 셸라밈, 화목제. 어, 이렇게 이제, 어, 단어를 갖다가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는 단어들을 조금 이렇게 차별스럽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바로 위에도 많이 있어요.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여러분들이 뭐, 어, 우리나라 학생들한테 여러분 보세요. 예를 들어 삼십이 절에 보니까 이, 어, 뭐 성직자 나오잖아요. 우리나라 성경에는 주로 뭐라고 번역했냐면, 어, 그 제사장이라고 했어요. 근데 이 제사장은 진짜 바뀌어야 될 단어예요. 제가 한번 성경을 번역하다가 성령의 감동을 주셔가지고 제사장이 맞는지 확인해 보라 그런 감동이 왔어요. 즉 찾아보니까 제사는 어, 죽은 사람한테 드리는 그 제사를 이야기하고 장은 그걸 맡은 사람을 이야기해요. 제사장, 우리가 하나님의 사역을 맡은 사람이 죽은 사람한테 드리는 제사라는 뜻 자체가 그래요. 그러니까 제사라고 하면 안 돼요. 제사장도 틀렸고요. 그래서 우리는 이 코헨, 특별히 성직자라고 이 단어도 바꿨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왜 나오냐, 원문의 원래 개념을 좀 더 어, 바르게 할 수 없을까, 이런 고민에서 나온 겁니다. 이게 꼭 맞다고 제 주장하는 게 아니고 어, 원문에 맞는 개념을, 더 좋은 개념이 있으면 여러분들이 제시해서 고쳐야 돼요. 어, 이런 것들이 많은데 여기 뭐 한 페이지에 엄청나게 나와 있네요. 또 우리가 알고 있는 거제, 거제라는 말도 이거 거제도 거제가 아니고 어, 여기 보면 에, 거제라는 단어가 올려드리는 대, 제물이란 뜻이에요. 여기 보면. 그래서 어, 여기 어, 예, 거제라는 단어 여기 있죠. 테루마, 예, 올려드리는 제, 제물. 그래서 우리나라 성경, 우리나라 말은 형용사가 발전되어 있기 때문에 올려드리는 제물, 이런 식으로 하는 게 나아요. 요제 같은 가, 어, 같은 거는 요제 흔들어 드린다 하잖아요. 테누파. 흔들어 드리는 거는 흔들어 드리는 제물. 뭐 이렇게 어, 뭐 이런 식으로 어, 요 페이지만 해도 칠 장, 요 페이지가 이제 레위기 칠 장 부분인 것 같아요. 칠 장 부분에 어, 집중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결, 결론은 뭐냐면 이겁니다. 오늘 세 번째 시간에 이제 결론은 뭐냐면 우리가 기존적으로 알고 있는 성경들 어, 너무 그냥 우리가 따라서 거기 한정돼서 그렇게 하지 말고 성경의 개념도 원문에서 의미를 통해서 우리가 얼마든지 더 적절한 단어를 찾을 수 있다. 어, 왜 제사장을 해야 됩니까? 성직자 하면 되잖아요. 어, 제가 제사장으로 번역한 유일한 본문들은요, 이방신을 섬기는 몰렉의 제사장, 이런 데는 제사장 썼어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은 그렇게 안 썼어요.
어, 이거는 어, 이 여러분 이 맛싸 성경에 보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 원문을 맛싸 성경 오늘 세 번째 원문을 읽으면 그냥 공부가 된다. 예, 거기 다 있으니까 여러분 보시면 이렇게 다 옆에 있잖아요. 어, 읽으면 공부가 된다. 그리고 원문을 통해서 개념을 찾는다. 예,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우리가 성경을 원문을 통해서 어, 연구하시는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